안녕하세요. 시그마 천공입니다. 여러분, Psychosexual Analysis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 알파, 베타, 시그마, 오메가, 감마 뭐 이러한 이야기들. 제가 우연히 남초 커뮤니티에 방문했다가 저에 대한 언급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 걸 보고 꽤 놀랐습니다. 아, 어떤 유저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글을 썼는데 이런 Psychosexual Analysis를 국내에 처음으로 도입한 유튜버는 시그마 천공이다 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언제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방송도 하겠습니다. 매우 재밌게 글을 쓰셨는데, 하여튼 여러분 저 베타가 뭔지 알파가 뭔지 시그마가 뭔지 대충 개념은 잡고 계시죠. 다 여러분이 남성이라면 다 알파나 시그마가 되고 싶겠죠. 여러분이 베타가 된다는 것은 치욕스럽죠. 자, 제가 오늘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엇이 알파고 무엇이 베타인지. 여러분이 알파가 아니라는 가장 확실한 number one reason 제가 오늘 밝혀드리겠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옛날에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남성성에 대해서. 남성성이란 것은 수동적인 것보다 능동적인 것이다. 음? 그리고 액션이다. 그리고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 시그마의 길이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바로 액션입니다. 여러분이 알파냐, 여러분이 베타냐의 차이는 이 액션의 차이입니다. 자, 우리는 물리적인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phenomenon. 우리는 metaphysical, 형이상학에 살고 있지 않고 우리는 phenomenon, 현상에 살고 있습니다. 서양 철학의 위대함은 현상에 집중한다는 얘기죠. 자, 봅시다. 어, 우리는 이 현상의 세계에 살고 있어. 즉 물리적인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물리적인 액션, 운동이 있어야 합니다. 운동을 해야만이 에너지가 생기고, 에너지가 있어야 운동을 할 수 있고, 운동을 해야만이, 여기서 운동은 그 엑서사이즈가 아니라 움직임을 <laughs> 얘기하는 거야. 액션을 얘기하는 거야. 액션이 있어야만이 어떠한 thing, thing이 발견, 완성이 된다는 얘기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원동력은 액션입니다. 남성이 왜 위대한 존재이고 남성이 왜 문명과 문화를, 문화를 지배했냐? 우리는 액션을 담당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성은 수동적이고, 여성성이라는 건 수동성이고, 남성성이라는 것은 유동성입니다. 능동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당신이 알파냐 베타냐의 차이는 이 사람이 얼마나 능동적이냐 패시브하냐를 보면 돼요. 자, 당신이 원하는 여자가 있으면 가서 이야기를 걸고 액션을 취해야 돼. 그래야 당신이 알파 남자인 거야. 여자가 나한테 와서 말을 걸어주기를 <laughs> 기다리면 당신은 베타 남성인 거야. 그리고 당신이 무언가 이 세상에서 원하는 게 있으면 그것을 현실에서 액션을 취해서 그거를 능동적으로 구현시켜야 돼. 그게 알파 남성이야. 근데 게임만 하고 가상세계에서 자기가 원하는 걸 찾고 만족하고 이런 건 베타 남성이야. 섹스를 원한다면 진짜 여자와 인터랙션을 해가지고 자기 여자로 만들고 섹스를 해야지 알파 남성인 거고, 야동만 보고 자위만 하면 <laughs> 그건 베타 남성인 거고. 즉 액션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위대한 남성들이 있죠. 발명가들, 과학자들, 예술가들. 이 차이점이 뭡니까? 액션. 행동에 옮긴다는 뜻이야. 음? 여러분의 일상생활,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잘 때까지 내가 얼마나 수동적인 인간인가, 내가 얼마나 액티브한 인간인가를 보세요. 더 맥락을 확장시키면은 직장에서 일을 할 때 과연 이 일은 내가 원하는 일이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일을 하는 것인가, 아니면 남이 원하는 걸 내가 해주고 있는가를 봐야 돼. 이게 바로 베타의 알파의 또 차이이기도 합니다. 방금 드린 말씀은 좀 어떤 분들한테는 뼈 아플 수 있어. 하지만 뭐 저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루라도 여러분은 알파 남성이 되고 싶으면은 알파의 또, 또 다른 그 맥락은 뭐냐? 용기야. Risk taking. 자기가 원하는 거를 찾기 위해서는 위험 감수를 하고, 그 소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서 나오는 소설 그 주 핵심 뭡니까? 아프락삭스로 가기 위해서는 새가 알을 깨고 나와야 하잖아. 자기를 갇히고 자기를 지금 억누르고 있는 이 현실에서 박차고 나와야 돼. 그게 남자야. 여러분이, 제가 이런 얘기도 몇 년 전에 했을 거예요. 남자의 성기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남자가 아닌 거야. 여자와 남자의 운명은 완전히 틀려요. 여자는 태어나는 순간 그녀의 운명은 좀 많이 결정이 됩니다. 천성적인 미모를 갖추고 태어나고 육감적인 몸매는 여자들은 타고나야 돼. 육감적인 몸매란 거는 운동으로 좀 갖춰지긴 한데 그 잘 안 돼요. 그게 이게 여자의 신체 구조가 알잖아요. 근데 남자는 후천적으로 완성이 돼. 무조건 액션을 취해서 자기를 변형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그 남자의 그 단점이자 장점이지.
우리는 우리를 발현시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액션을 취해야만이 돼. 후천적으로밖에 완성이 안 돼, 남자는. 근데 여자는 조금 여자의 운명은 선천적인 걸로 조금 이게 결정이 됩니다. 어떤 여성분들은 기분이 나쁘겠지만 현실은 현실이잖아요. 아무리 성형수술이 발달하고 가슴 같은 것도 집어넣으면 커진다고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잖아요. 음? 그래서 여성들도 이제 사회에 참여해서 그 본인의 어떤 가치를 올릴 수는 있어. 사회적인 가치. 근데 그 여성에게 있어서는 신체적 매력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대개 이 선천적으로 많이 운명이 갈립니다. <laughs> 예. 근데 남성은 진짜 후천적이야. 그래서 남성성이라는 건 액션이다. 여러분은 노력을 하면 다 알파가 될 수 있어. 노력하지 않고 내가 나는 알파다, 이건 정신승리야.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은 그냥 베타인 거야. 자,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액션, 어? 화이팅 합시다. 자.